안녕하세요. 굴삭기mania입니다. 오늘은 여기가 파크 골프장이에요. 예, 요즘 아주 가장 핫한 지역이지. 예. 요즘에는 등산이나 뭐 이런 거보다 이 파크 골프장이 더 인기가 좋더라고. 남자 여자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지요. 뭐야, 6더블 3대에 덤프차가 몇 대야? 덤프차 3대? 3더블 뭐러 오라는 거지, 여기? 좀 그러네. 예, 또 점심을 먹었으니 반나절을 또 마저 벌어야 되겠죠? 누구야, 이것도? 이렇게 버켓을 딱 담아서 들고 있으면은 덤프가 요 밑으로 딱 들어오죠. 가운데로. 이걸 만약에 앞으로 당기잖아요. 그러면 덤프가 바짝 붙어요. 아씨, 어떻게 레벨을 찍어준 게 10점이 차이가 나. 나는 레벨에 맞춰서 파고 나왔는데 나중에 다시 찍고 나오니까 10점이 모자라. 그래서 다시 파는 중이에요. 에이, 뭐야. 할 수 없지 뭐. 시간상으로다가 요거 한 대만 실으면 끝인데 왜 이렇게 한 대가 늦게 실리지? 되게 늦게 실리네.